박형덕 사장이 전력산업 분야 품질 경쟁력 강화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2022 글로벌 품질 경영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여름철 안정적 전력 공급을 위해 박형덕 사장은 태안발전본부 설비를 점검하고 비상경영 방향을 공유하는 현장 경영 현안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우리 회사가 지난해 국가재난관리평가에서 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충남 태안 본사에서 본사 및 4개 사업소 담당자 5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여름철 태풍에 대비한 전사 실시간 상황관리 훈련을 시행했습니다. 우리 회사는 국내 기업과 수소혼소 발전 실증 사업 협력 강화를 위해 10개사와 수소혼소 발전 실증 기술 협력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서부발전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혜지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부자를 꿈꿉니다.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욕망만큼 학자들도 부자와 일반 사람들의 차이가 무엇인지 끊임없이 연구하는데요. 미국 워싱턴 주립대학의 교수팀이 연구한 결과 부자들에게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사고방식이 있다고 합니다. 부자의 사고방식은 위기 상황이 왔을 때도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는지 호시탐탐 노린다고 합니다. 손에 초점을 맞추고 의심하기보다는 현재의 문제 속에서 기회를 발견하려고 노력한다는 것이죠. 일반인은 시간과 노동을 통해 돈을 번다고 생각하지만 부자는 창의적인 사고가 세상에서 가장 돈을 많이 버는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나무가 아닌 숲을 바라보기 위해 애쓴다고 하네요. 어떠세요? 부자가 되기 위해선 많은 노력이 필요하겠지만 가장 먼저 생각을 바꾸는 것이 중요한데요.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긍정적인 생각과 함께 지금 이 순간에도 놓치고 있는 것들이 없는지 항상 주위를 살펴보는 습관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서부발전 가족들 모두 부자가 되길 응원하며 우리 회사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인서부그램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지난 1998년부터 품질 경영 활동을 통해 기업 경쟁력 제고와 관련 산업 발전에 크게 기여한 경영인에게 수여하는 상이 있죠. 바로 글로벌 품질 경영인 대상인데요. 박형덕 사장이 전력 산업 분야 품질 경쟁력 강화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2022 글로벌 품질 경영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영예의 순간을 지금 전해드립니다.
지난 7월 4일 2022 글로벌 품질경영인 대상 수상자로 박형덕 사장이 선정됐습니다. 박형덕 사장은 현장에서 발로 뛰는 안전 리더십을 발휘해 지난해 중대재해 제로 달성 등 안전한 근무 환경을 조성해 고용노동부가 주관하는 2021년 공공기관 안전활동 수준평가에서 최고 등급인 A등급을 받았는데요. 여기에 국내 최초로 수소혼소 발전 기술을 개발하는 등 탄소 중립 혁신 기술을 선도하고 신사업 개발 확대로 지속가능한 성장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ESG 경영 강화를 통해 신뢰와 협력의 기업 문화를 조성한 점이 높은 평가를 받았는데요. 이렇게 큰 상을 수상한 것 너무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국민들에게 고품질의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친환경 에너지 글로벌 리더가 되기를 바랍니다. 최근 들어 한반도에 고온다습한 기류의 유입으로 일찍부터 폭염특보가 내려지면서 체감 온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무더위와 열대야로 인해 냉방 수요가 급증하는 상황인데요. 이로 인해 전력 예비율이 7%대로 떨어지면서 전력 공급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는 증가하는 전력 수요에 대응하고자 여름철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지금 만나볼까요? 박형덕 사장은 여름철 안정적 전력 공급을 위해 태안발전본부의 여름철 전력 수급 대책을 논의하고 발전설비 운전 상황 및 안전관리 현황을 직접 점검했는데요. 긴급 복구 체계 현황, 취약개소 보강 상태, 불시고장 예방 조치 등 설비 운영 상황을 종합적으로 살펴봤습니다. 또한 올해 초 찾아가는 CEO 협력사 안전 컨설팅에서 제안된 협력업체 근로자의 휴게시설 개선 사항 등이 제대로 조치됐는지 확인했는데요. 이날 재무구조 개선과 조직 운영 혁신 등 회사 주요 현안과 경영 효율화 방향에 대해 사업소와 소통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이후부터 경영진은 평택발전본부 등을 비롯한 사업소 현장 점검과 경영 현안 설명회를 이어나갈 예정인데요. 여름철 전력 수요 폭증이 예상되는 만큼 안정적 설비 운영을 위해 최선을 다해주시기 바랍니다. 행정안전부 주관 재난관리평가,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따라 재난관리 책임기관의 재난관리 역량을 진단, 개선하고 국가 차원의 재난관리 수준을 높이기 위해 2005년부터 실시되고 있는데요. 우리 회사가 지난해 국가재난관리평가에서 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지난 7월 6일 중앙부처, 공공기관, 지방자치단체 등 335곳을 대상으로 지난 한 해 재난관리 수준을 평가했는데요. 그 결과 우리 회사가 재난 예방, 대비, 대응, 복구 등 주요 역량에 대한 종합진단에서 최고 등급인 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우리 회사는 사장 직속으로 재난 전담 조직을 두고 4차 산업기술을 활용한 재난 예방체계 구축, 유관기관과 합동 실제 산불 진압, 발전사 최초 재난대응 알림이 앱 개발 등 적극적이고 선진화된 재난안전관리체계를 구축함으로써 무사고를 달성한 게 높은 평가를 받았는데요. 이후에도 지속적인 재난관리체계 운영을 통해 단 한 건의 사고도 발생하지 않도록 빈틈없는 안전점검에 힘써주시길 바랍니다. 여름철 주요 자연재난인 태풍, 매년 반복적으로 피해가 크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점검하고 대비 태세를 강화하는 건 필수인데요. 우리 회사도 여름철 태풍에 대비한 전사 실시간 상황관리 훈련을 시행했습니다. 지난 7월 6일 충남 태안 본사에서 본사 및 4개 사업소 담당자 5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여름철 태풍에 대비한 전사 실시간 상황관리 훈련을 시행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재난재해 대응부서의 임무 숙지 능력을 키우고 대응 시간을 줄이기 위해 기획됐는데요. 가상으로 태풍이 군산 지역에 상륙한 것으로 설정해 사내 위기경보 최고 단계인 심각을 발령했습니다. 이에 따라 본사와 모든 사업소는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구성하고 영상회의를 열었는데요. 군산발전본부의 발전설비, 인명피해를 가정하고 피해 현황과 복구 대책을 심도 있게 논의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회사는 상황별 훈련을 꾸준히 시행해 재난재해 대응 체계를 점검, 강화하고 자연재해에 따른 인적, 물적 피해 제로화를 위해 최선을 다할 방침입니다. 수소혼소 발전은 수소 연료를 사용해 온실가스를 크게 줄일 수 있는 차세대 발전 방식입니다. 따라서 수소혼소 발전 실증 사업은 국내 수소경제 생태계를 키우고 탄소 중립 목표에 한 걸음 다가설 대중소기업 협력 사례인데요. 우리 회사는 국내 기업과 수소혼소 발전 실증 사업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는 한화임팩트, 한화파워시스템, 선보유니텍, 성일터빈 등 10개사와 수소혼소 발전 실증 기술협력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 기업들은 서부발전과 한화임팩트가 추진 중인 수소혼소 발전 실증 사업에 참여하는데요. 실증 사업은 실용화에 앞서 시제품, 시제 설비를 만들고 운전 데이터를 축적 분석하는 사업으로 이들은 가스터빈 수소혼소 발전 실증 정부과제 추진, 수소혼소 발전 기술 개발 및 국산화를 위해 서로 협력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 회사는 평택 1복합에서 운영하다 폐지된 80메가와트급 노후 가스터빈을 수소 가스터빈으로 개조한 뒤 수소연료 비율을 50% 수준으로 실증할 예정인데요. 이후 실제 운영 중인 발전소에 수소혼소 기술을 확대 적용할 계획입니다.
이번 수소혼소 발전 실증 사업은 국내 관련 기업들이 세계적 회사로 성장하는 첫걸음이 될 텐데요. 협약 기업들은 성공 모델을 만들어 자립된 기술로 세계 시장을 선도하길 응원합니다. 올여름 많이 더우시죠? 이럴 때 시원한 바다에 뛰어드는 장면은 상상만 해도 즐거운데요. 하지만 바다에 뛰어들기까지의 과정은 번거롭습니다. 이것저것 챙겨야 할 것이 많기 때문이죠. 하지만 책의 바다에 뛰어드는 북캉스는 준비가 간편합니다. 읽을 책만 있으면 되니까요. 코로나의 영향으로 북캉스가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여름 다른 지역으로 떠나지 못하거나 멀리 안 가도 도심에서 휴가를 보내고 싶다면 무더위를 날려버릴 만큼 재미있는 책과 함께 북캉스 떠나는 건 어떨까요? 인서부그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서부발전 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